제가 오늘은 얼마나 빨리 음식이 나와야 되는지 그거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적당히 어그로 끌 게 없어서 컵라면을 먹으면서 얘기를 할까 했는데 이것도 잘 모르겠어요. 진짜 컵라면을 먹으면서 할지. 삼 분이 지났습니다. 제가 일단 먹고선 영상을 다시 찍을게요. 그럼 얼른 먹고 영상 다시 찍을게요.
영업 하시죠?
네! 어, 지금 안, 지금 육수를 새로 끓이고 있어서.
몇 시야?
오후에 라면을 먹으려고 준비 중에 손님이 와가지고 영상을 더 이상 못 찍었어요. 지금 마감을 하고 다시 카메라를 켰습니다. 한국에 빨리빨리 문화가 있잖아요. 그래서 그런지 식당에서 음식을 시킬 때도 빨리 좀 해주세요. 그리고 어떤 손님들은 들어오시면서 동시에 제일 빨리 되는 메뉴가 뭐예요? 이렇게 물어보거든요. 저처럼 부부가 운영하는 식당은 제가 주방을 보고 와이프가 홀을 보거든요. 손님이 한 팀이 오는 거는 오 분, 십 분이면 나가요, 음식이. 한 팀 오고 음식 나가고 한 팀 오고 이렇게 이상적으로 오지는 않잖아요. 두 팀, 세 팀이 왔을 때는 동시에 들어오다 보니까 한 팀 주는데 오 분, 그 다음 팀 주는데 또 오 분, 그 다음 팀 주는데 또 오 분 이러다 보면은 한 이십 분 정도 기다리는 손님이 발생하게 돼요. 저도 은근히 괜히 미안하고 또 와이프는 눈치 보이니까는 주방 들어와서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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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 뭐 이러거든요. 그럼 저도 마음이 급해서 좋은 소리 안 나가고 그래서 부부싸움도 되고, 점심시간에는 직장인 손님이 많기 때문에 빨리 해드리고 싶은 마음이 저도 간절하고, 손님들은 이런 저희 마음을 이해해 주진 않잖아요. 자기들이 늦게 먹고 불편하니까. 그래서 이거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뭔가, 그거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. 저희 같은 소규모 식당 입장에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많지 않지만, 음, 요즘에는 셀프 서비스도 많잖아요. 물 같은 거, 컵 같은 거는 셀프로 하면 좀 시간이 절약되고요. 셀프 시스템이 직원이 한 번 왔다 가는 시간을 줄여주기 때문에 상당히 시간 단축에 도움이 됩니다. 그리고 점심시간에 아무리 장사가 안 돼도 한 테이블은 들어올 거 아니에요. 그럼 주 메뉴를 어느 정도 딱 세팅을 해놓으면은 첫 번째 손님 테이블이 들어왔을 때 세팅이 돼 있는 거를 드리기 때문에 시간 단축이 아무래도 일 분이건 이 분이건 단축될 거 아니에요? 그 사이에 두 번째 테이블이 바로 들어와도 내가 좀 시간적 여유가 있으실 거예요. 양념에 소스화를 해두시는 게 좋아요. 손님이 와서 주문을 했을 때 고춧가루 몇 스푼, 설탕 몇 스푼, 소금 몇 스푼, 간장 몇 스푼 이런 식으로 하다 보면은 시간이 오래 걸리잖아요. 그러니까 아예 일 인분의 양이 몇 스푼씩 들어간다, 그걸 계산하셔서 한 오십 인분, 뭐 백 인분 이렇게 양념을 소스화 시켜 놓으시는 거예요. 충분히 뭐 이, 삼 일 안에 소진될 수 있는 양을 소스화 시켜 놓으면은 그때그때 바로 이렇게 양념을 넣을 수 있으니까 그 시간도 굉장히 많이 절약될 수 있고요. 요리는 뭐니 뭐니 해도 반복 숙달을 많이 하셔야지 실력이 느는 거죠.
그리고 좀 빡세게 한번 경험을 하고 나면은 웬만한 손님은 처리를 할 수 있어요. 저 같은 경우 와이프가 집에 일이 있어서 한 한 달 정도 못 나와서 저 혼자 했거든요. 그때 한번 힘들게 손님을 받아놓고 보니까 나중에 와이프가 복귀해서 같이 하는데도 좀 시간적 여유가 나름대로 생기더라고요. 그런데 일부러 그런 상황을 만드실 필요는 없고요. 사장님 스스로 너무 조급하게 생각하지 마세요. 라면을 먹어도 오 분이 걸려요. 하물며 우리가 만드는 음식은 라면이 아니잖아요. 더 정성도 많이 들어가 있고 라면보단 더 고급지고, 너무 시간에 쫓겨서 막 안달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 손님이 많을 때는 내가 어느 정도의 속도로 요리를 내는지 감이 안 오거든요. 어느 순간 보면은 한 시간 후딱 가 있어요. 그리고 너무 많은 메뉴는 사장님들이 힘드니까 안 나가는 메뉴는 좀 줄이시는 게 맞다, 이 말씀 드리고요. 제가 오후에 말씀드리려고 했던 게 지금 흐름이 끊겨서 생각이 안 나요. 죄송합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만 찍을게요. 시청자 여러분, 오늘도 행복을 선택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